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무환 TV를 방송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화목장, 즉 화평의 주인공 사명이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화목장, 화목장이라는 것은 화목하게 화답하고 정답게 인간관계를 맺는 고귀한 화합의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즉 화평의 주인공이라는 내용이 되죠. 화목, 화목은 친절, 친숙, 친애, 그리고 친목, 화목, 이 모든 것을 메이커로 중심을 삼는 것입니다. 화목, 그리고 화답. 화답은 상대방에게 기분 좋게 응답하고 또 그에 대한 반응을 보이고 좋은 인간관계를 맺어 나가는 데 있어서의 화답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해. 화해는 상대방에게 뭔가 불편한 부당한 일이 있었으면 그것을 가능한 짧은 기간 내에 화합하고 화목하게 화답하는 화해의 내용, 즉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풀어나가는 내용이지요. 그것이 바로 화친이요. 화친은 즉 화평인 것입니다. 화평. 화평은 인간의 덕목 중에 두 번째, 세 번째 소중한 덕목이죠. 그리고 평화의 대명사, 즉 피스메이커가 되는 것입니다. 피스메이커라는 것은 항상 어느 곳에든 분쟁과 불편함과 비정상적인 것을 정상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화합과 화평과 화해의 그 중심축을 세우는 것이 바로 평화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평화의 화평, 화평의 평화, 그것은 정말 중요한 것이죠. 그것이 바로 홍익인간의 이념을 만드는 것이며, 홍익인간의 이념은 즉 광명천지, 이화세계, 유토피아 파라다이스를 만들어 나가는 그러한 과정적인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홍익인간은 정의와 정도와 정석과 공동 관심사에 의한 공동선, 즉 정도령의 도리와 책임과 사명을 해 나가는 포청천의 중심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진정성과 진실, 성실, 맑은 마음, 청심, 그리고 일심일체적 충심, 그것이 바로 천심의 메이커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온유겸손, 온유겸량, 온유겸허의 삶이 중요한 것이죠. 창조주 하나님의 천도와 천법과 천심을 닮아 나아가는 그러한 정말 소중한 인생의 수양의 과정, 수신의 과정이 되겠습니다. 온유겸손, 겸량, 겸허의 삶은 하나님이 그토록 좋아하는 그 본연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건강, 100세 청춘, 지금은 120세 청춘까지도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안전을 아주 중요시했습니다. 질서와 교통법규와 또한 거리 질서와 또 본인의 그러한 심정 질서를 잘 지켜야만 하겠습니다. 적선의 삶, 적선지가 필요여경이라고 했습니다. 순천자는 흥하고 역천자는 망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축복받는 삶, 그러기 위해서는 공로와 공적을 쌓아나가는 참 행복 실천 실행의 중심 주인공, 즉 해피메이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일상생활 중에서 상경하의 정신, 윗사람을 항상 공경하고 아랫사람을 사랑하는 것, 위해주는 것, 보살펴주는 것, 챙겨주는 것, 항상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상대방의 사정을 감안하면서 그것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위대한 상담사의 주인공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삼강오륜, 즉 군위신강, 부위부강, 부위자강, 불효부모 오륜, 오륜은 부자유춘, 군신유의, 부부유별, 장유유서, 붕우유신, 이것이 바로 오륜에 해당되지만 주자시평운, 불효부모 사후에, 불친가족 소후에, 부불금령 빈후에, 춘불경정 추후에, 불치담장 도후에, 그리고 자기 자신을 잘 보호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팔복, 그리고 팔정도, 정사유, 이러한 것을 항상 생각하면서 삼강오륜 주자시표운 팔복 팔정도를 자기의 생활 신조로 삼으면서 좌우명 삼아 그렇게 살아가야 하겠죠. 인의 예지 의신, 이것은 바로 항상 인자무적, 인, 인, 어질인, 즉 의, 정의, 공의, 예, 항상 예의범절, 그리고 지혜로운 삶, 그리고 은혜를 입었으면 은혜를 갚기 위해서 노력하는 고맙고 감사한 마음, 그것을 보답하고 또한 보시하며 보응할 수 있는 그러한 심정 자세가 중요한 것이죠. 이것은 바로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의 도리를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참 축복, 성공 인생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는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인생 덕목이요, 또한 수행 과정이요, 목표를 이루어 나가는 목표 달성의 가장 금자탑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째, 내 마음과 육신을 수신, 수양, 그리고 가정의 가화만사성, 화기만당, 가정 행복, 가정 화목, 가족 관리, 가족 협조, 이런 것이 된 그런 기본 터전 위에 국가와 민족을 위한 애국, 애족, 애향, 애성이 있어야 되는 것이며, 그를 통해서 정말 평화대사, 그리고 홍보대사, 그리고 모든 분에게 희망과 용기와 사기와 열정과 신바람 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한 그러한 정성의 그러한 삶, 이런 것이 모든 가 다 합해져서 참 축복, 참 행복의 삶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저희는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너희는 정말 화목장으로서의 기본 소양과 자질을 갖추었으니 언제 어느 때 어느 장소에 가더라도 항상 기쁨과 희망과 용기를 주는 그러한 화목 메이커, 즉 피스 메이커가 되어라고 그렇게 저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항상 조국과 민족과 그리고 이웃을 위한 그러한 삶의 내용으로서 항상 위하여 사는 삶, 협조하는 삶, 진심으로 위해주고 받들어주는 그러한 삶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준비 정성을 쌓아나가겠습니다. 이무환 TV 방송은 여러분과 함께하는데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저희는 각 개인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영상 자서전, 즉 인생에 살아온 그 모든 것을 재조명해보는 본인의 희망과 용기와 또한 목적, 목표 달성, 그리고 살아온 생애에 대한 자화상, 이런 것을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그러한 영상 자서전, 영상, 이 동영상 그러한 작품을 만들어 주고자 합니다. 실비로 협조를 하고자 하오니 모두가 다 함께 동참하셔서 정말 멋진 삶, 행복의 삶, 이상적인 삶, 인생의 참맛을 느끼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바라옵니다. 이무환 TV 방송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이무환 방송을 치면은 이 모든 것이 나옵니다. 함께 상부상조의 미덕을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행복하세요.